안녕 친구들. 3월 21일 3월 셋째 주 예배에 온 친구들을 모두 환영해요. 그럼 선생님들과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해봐요.
1, 2, 1, 2, 3, 1, 2, 3, 4. 예수 예, 예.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짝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맘 변치 않으리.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짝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맘 변치 않으리. 팔짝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맘 변치 않으리. 영원히 맘 변치 않으리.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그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네, 친구들 기쁜 마음으로 찬양했나요? 그럼 오늘 설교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예수님을 닮은 마음입니다. 누구를 닮았다고요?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야 해요. 그러면 본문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5절 말씀 함께 읽은 후에 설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아요. 사도행전 5장 1절에서 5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아멘. 예수님을 닮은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설교 같이 들어볼게요. 여러분, 1957년 4월 1일에 영국의 BBC라는 방송국에서 세상을 놀라게 할 뉴스가 보도되었어요. 그 뉴스는 스위스 한 농장에서 무엇 무엇이 열리는 나무가 발견되었다는 뉴스였어요. 도대체 어떤 것이 열리는 나무이기에 많은 사람들이 놀랐을까요? 그 나무는 바로 스파게티가 열리는 나무였다고 해요. 여러분, 나무에서 스파게티가 열린다니 믿어지나요? 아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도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런데 세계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방송국인 BBC가 이런 뉴스를 하니 사람들은 쉽게 의심하기가 어려웠어요. 심지어 BBC에서 스파게티 면이 달린 나무에서 스파게티 면을 따고 있는 사진이 함께 뉴스에 나왔고, 아나운서는 갑자기 기온이 높아져 이상기후 때문에 스파게티 면이 나무에서 열렸다고 설명까지 했어요. 그러자 점차 많은 사람들이 이 소식을 믿기 시작했죠.
여러분, 정말로 스위스의 한 농장에서 스파게티 면이 열리는 나무가 발견된 것일까요? 이런 일이 절대 있을 수 없죠. 사실 BBC 방송국에서 4월 1일 만우절을 기념해서 사람들에게 재미를 주기 위해 거짓 뉴스를 방송한 것이라고 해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이 모두 재미가 있다고 거짓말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세상은 아마 혼란스러워질 거고 서로를 믿지 못할 거예요. 심지어 자신의 이득을 위해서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게 된다면 세상은 더욱더 어지러워질 거예요. 어떤 이야기든 바로 믿지 못하고 의심부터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사실 세상 속에서는 이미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리고 나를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재미를 위해, 나의 이익을 위해, 나를 보호하기 위해 거짓말을 해도 될까요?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기록하고 있고 가르치고 있어요. 오늘 예루살렘 교회 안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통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루살렘 교회는 믿는 사람들이 함께 모여 무엇을 한다고 했죠? 예배, 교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제를 한다고 했어요. 구제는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도들은 자신의 물건을 함께 사용하기 위해 교회에 가져왔고 기쁜 마음으로 자신의 것을 내놓았어요. 그들 중 바나바라는 사람도 자신의 밭을 팔아 그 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왔어요. 그리고 사도들에게 그 재산을 다 주었죠. 사도란 예수님의 제자를 의미해요. 바나바는 자신의 모든 재산을 가지고 교회에 왔던 거예요. 바나바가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자신의 돈을 나누었다는 소식을 들은 성도들과 예루살렘 교회는 바나바를 칭찬해 주었어요. 그리고 아나니아와 그의 아내였던 삽비라도 이 소식을 듣고 자신들도 칭찬과 인정을 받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바나바처럼 자신의 땅을 팔고 그 돈을 교회에 내놓아 성도들과 나누기로 마음 먹었어요. 그런데 막상 교회에 돈을 모두 내어 구제를 하려고 하니 아까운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나니아는 돈의 일부를 빼내어 숨겨놓았고 아깝지 않을 나머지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가져왔어요. 그리고는 자신의 땅을 판 모든 돈을 교회에 드린다고 거짓말을 했어요. 아나니아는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싶은 욕심, 돈을 갖고 싶은 욕심 때문에 거짓말을 했던 거예요. 아나니아의 행동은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속이는 행동이기도 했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속이는 행동이었던 거예요. 아나니아는 자신의 거짓말을 모두가 모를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아나니아의 모든 행동을 보고 계셨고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도 아나니아의 거짓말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아나니아를 꾸짖으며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아나니아야, 너는 어떻게 거짓말을 하느냐? 이 행동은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다. 라고 말이죠. 베드로의 말이 끝나자 아나니아는 쓰러져 죽고 말았어요. 무섭지만 아나니아는 하나님의 벌을 받아 죽게 된 거예요. 얼마 후 그의 아내가 이 소식을 듣지 못한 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찾아왔어요. 그런데 아나니아의 아내 삽비라도 아나니아와 같이 거짓말을 하게 되었고 삽비라 역시 아나니아와 같이 죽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이 일을 듣고 크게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거짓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 깨닫게 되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거짓을 미워하시고 정직한 모습을 기뻐하시는 분이세요. 특별히 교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와 사랑으로 세워진 곳이고 또 교회는 예수님의 피로 깨끗하게 된 사람들이 모인 거룩한 모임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거짓이 있으면 교회는 바로 설 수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교회가 그리고 성도들이 정직하기를 바라고 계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거짓이 없으세요. 그리고 어두운 모습이 전혀 없으세요. 예수님에게는 진실, 정직한 모습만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들은 더욱더 정직하기에 힘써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성공하기 위해 때로는 거짓말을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성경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잠언 12장 22절 함께 읽어볼까요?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아멘. 성경에는 거짓 입술이 거짓말이죠. 하나님은 거짓말을 미워하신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반대로 진실하게 정직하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세움의 모든 친구들은 세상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정직하셨던 것처럼 정직하기를 노력하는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진실하고 정직하게 행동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만약 이미 거짓말을 했다고 한다면 좌절하거나 포기할 필요가 없어요. 괜찮아요. 거짓말을 했던 일들을 회개하고 앞으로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하면 하나님은 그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세움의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 정직하기를 힘쓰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기도하고 설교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기에 힘쓰는 예수님의 제자이고 예수님의 증인입니다. 예수님, 우리가 거짓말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예수님이 정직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가 될 수 있는 우리 세움의 모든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그럼 광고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3월 외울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장 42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지난주 출석자입니다. 지난주에 예배에 참석했는데 이름이 없다면 전도사님에게 다시 연락주세요. 오늘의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땡땡땡을 미워하세요. 땡땡땡에 들어갈 단어를 오늘 설교 중에 찾고 전도사님에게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럼 주기도문송 함께 찬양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